만약 우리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이 누군가에게 나는 이런 취미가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없다면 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취미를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저는 옛날부터 좋아하면서 꾸준히 해온 취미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네, 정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간개조프로젝트 데이브레이크입니다. 오늘은 인생조언 시간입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이 인생조언 컨텐츠는요, 한 달에 한 번씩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 나이가 30대 중반이고 가정을 꾸리며 열심히 살고 있는 가장으로서 저의 경험담을 녹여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께 인생 조언을 할 만한 성공한 사람인가? 라는 답변에는 No 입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인생 조언을 할 만한 스토리가 있는 사람인가? 라는 답변에는 Yes 입니다. 특히 20대, 제 인생의 가장 큰 암흑기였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저의 인생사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20대 제가 원하는 대학을 들어가지 못해서 실패했고요. 재수를 했는데 결국 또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편입을 준비했습니다. 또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어학연수에 가서 다시 꿈을 꾸었지만 몸이 아파서 6개월 만에 다시 돌아왔거든요. 또 실패했습니다. 몸이 심각하게 아픈 것은 아니었고요. 결핵으로 몸무게가 13kg 정도 빠졌었어요. 회복하는데 1년이 걸렸습니다. 회복하고 돌아온 곳은 원래 다니던 학교였습니다. 특기가 없었던 저에게는 이것이 최선의 선택이었거든요. 어쩔 수 없이 학점을 받기 위해 공부를 했고 2점대 학점을 3점대 초반으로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51군데의 회사에서 탈락의 고배를 마셨고 52번째 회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직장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스토리가 이 데이브레이크만의 20대 경험담입니다. 이 스크립트를 쓰면서 이 중간마다 그때의 저의 감정을 쓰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들께 굳이 도움이 되지 않기에 감정은 최대한 배제한 채 사실 중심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솔직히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었던 20대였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용기를 내서 과거에 20대로 돌아간다면 꼭 해야 할 일 7가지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이 영상은 이 시간이 지나도 꾸준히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자체는 상당히 허접하지만 저의 마음속에 있는 말을 해서 그런지 20대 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계십니다. 해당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최종 화면에서 연결해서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20대로 돌아간다면 꼭 해야 할 일 7가지는 이 큰 틀에서 말씀드렸다면 향후에는 이 7가지를 기본 바탕으로 조금씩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 7가지 중 세 번째로 말씀드렸던 취미입니다. 왜 데이브레이크는 20대로 돌아간다면 이 취미를 꼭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아직 취미가 없다면 취미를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 취미는 이 TV 시청, 온라인 서칭이 아닌 제대로 된 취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가 재수를 하든 편입을 하든 취업을 준비를 하든 뭘 하시든 제대로 된 취미 하나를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와 죽마고우인 정말 가까운 친구의 성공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친구와 저는 운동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학생 때 쉬는 시간만 되면 운동을 하러 운동장에 뛰어가기도 했을 정도니까요. 그랬다고 제가 운동을 잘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좋아하는 수준입니다. 친구는 대학교를 체대를 들어갔고요. 저는 공대에 들어갔습니다. 둘만 보면 취업은 이 공대가 더 잘 될 것 같고 연봉 또한 공대가 더 많이 벌 것 같았습니다. 이 제 친구의 히스토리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면 제 친구는 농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프로 농구 선수 실력만큼은 아니었지만 아마추어 수준에선 통했고요. 제가 알기에는 입상은 한 적은 없었지만 이 작고 큰 농구 대회에서 꾸준히 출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취업을 준비한다고 이 휴학을 1년을 하고 방학을 하면서 동시에 스펙을 만들고 있는 동안 이 제 친구는 유명 프로 선수의 농구교실에 인턴으로 들어가서 노하우 습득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 운동을 하러 다니면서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를 많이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 둘 다 학교를 졸업했거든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저는 졸업을 하고 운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바로 회사에 들어갔습니다. 51번 떨어지고 말이죠. 세상의 쓴맛을 모르는 신입사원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제 친구가 궁금하시죠? 제 친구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제 친구는 취업이 아닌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자신이 좋아하는 농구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농구교실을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 친구는 바로 회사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자신의 손으로 말입니다. 지금은 농구교실 한 개를 더 확장, 동시에 온라인으로 농구용품 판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농구를 좋아하는데 왜 저는 그렇게 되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가 그 친구만큼 농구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농구로 어떻게 하면 사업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저는 1도 하지 않았던 것이죠. 제가 왜 제대로 된 취미가 중요한지 이제 좀 아시겠나요? 만약 우리 소중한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이 누군가에게 나는 이런 취미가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없다면 꾸준히 할 수 있는 취미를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옛날부터 좋아하면서 꾸준히 해온 취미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랬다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은 자신을 더 안 좋은 상황으로 내모는 격이잖아요. 우리 아주 작은 것이라도 취미를 만들고 꾸준히 해서 제대로 된 취미를 한번 만들어 보아요. 제대로 된 취미의 좋은 점은 첫째, 자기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 수 있으며 자아 실현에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줍니다. 또한 타인에게 좋은 이 본보기가 되어줍니다. 둘째, 이 자기 사업을 할 수도 있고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퇴직하고 제2의 삶을 준비하는데 남들보다 빠르게 준비하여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금일은 제가 20대로 돌아간다면 꼭 해야 할 일 중 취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이 데이브레이크의 취미가 말이죠. 저의 취미는 바로 지금 보시는 유튜브 운영하는 것입니다. 새벽 공부방송, 아침형 인간, 자기개발에 대해서 저의 경험을 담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는 것, 그것이 저의 취미이자 즐거움입니다. 저의 영상을 보시고 소중한 댓글을 달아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나아가 이 데이브레이크는 왕중왕 초보 유튜버 되기 프로젝트 전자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 데이브레이크의 스토리를 담은 전자책이 완성되면 영상으로 인사드려 볼게요. 우리 소중한 20대부터 30대 초반까지 사랑, 여행, 취미, 사업, 자기개발, 재테크 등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제 나름대로 진지하게 고민을 한 뒤에 추후 영상을 만들어 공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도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인간개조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 채널을 성장시키는 긍정의 힘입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마음 따뜻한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